자, 반갑습니다. 나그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렇게 원서 던전에 왔습니다. 제가 해볼 것은 바로 이 시드 카게노 진화를 제가 드디어 시켰는데요. 한번 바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데미지가 상당히 높아. 어, 오엠이요, 오엠. 근데 좀 초반 설치 비용이 좀 높다. 이게 단점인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오, 야, 간지다. 뭐야? 이 맛에 시드 카게노 쓰지. <laughs> 어, 저는 어둠의 실력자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게 좀 체, 좀 레벨 업 비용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 총 삼백만 원이 필요해요. 자, 이렇게 사거리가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네 번 해지고 약간 스쿠나와 비슷하죠. 오, 이거 뭐야? 데미지가 벌써 오백구십오 엠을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그 유명한 명장면 아토믹 이 열 수 있네요. 아토믹 그 있잖아요. 그 애니 보시면 I am Atomic.
Atomic.
제가 그거 보고 진짜 어? 심장이 오장육부가 떨렸어. 어, 간지 진짜 엄청납니다. 자, 이렇게 강범위로 변하고요. 와, I am Atomic. I am Atomic. 와, 오이. 아, 진짜 멋있어요. 어, 너무 멋져. 자, 미니 아토믹. 자, 제가 능력치 그 시용 오 I am Atomic. 와, 와, 스킬은 어, 사백오십 초 정도 됩니다. 자, 딜 천 곱하기, 그러니까 여기에 천 배를 데미지를 더 박는다고 하네요. 어, 너무 멋있는데? 자, 막, 마지막입니다. 파이널 아토믹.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에 왔고요. 자, 파이널 아토믹 스킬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배의 데미지, 그리고 플라즈마 poison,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의 데미지와 오십 퍼센트의 데미지, 그리고 십오 퍼센트 스파를 공격 속도를 육십 초 줄여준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타임 스톱이 있네요. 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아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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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었는데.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시드 카게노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지금까지 제 예상에는 지금 성진을 뛰어넘었습니다. 가들리보다 좋은 게 지금 이거인 것 같아. 아니, 어떻게 데미지도 일비고 스킬도, 어? 개센데, 어? 이거, 이거 어떻게 안 살아날 수가 없어. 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